안녕하세요. 저는 사람을 살리고 자연을 살리는 브라더스키퍼의 김성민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브라더스키퍼는 보육원을 퇴소한 자립준비 청년에게 안정적인 일자리와 또 자립에 필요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해서 설립된 사회적 기업입니다. 네, 브라더스키퍼는 성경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형제를 지키는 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자립준비 청년이 서로가 서로에게 형제 또 가족이 되어 주어서 서로를 지킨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저도 3살의 보육원에 입소를 했고요. 저희 이름과 주민번호를 모두 보육원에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누군가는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우리 자립준비 청년과 관련해서 다양한 시도들을 한 끝에 저희 브라더스키퍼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브라더스키퍼는 자립준비 청년들을 지원하고 또 교육하고 자립준비 청년과 관련된 많은 정책들을 제안하고 실제로 많은 정책과 지원 제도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또 저희는 브레스키퍼라는 brand name이 있는데요. 브레스키퍼를 통해서 식물과 관련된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요. 사업을 할 뿐만 아니라 식물을 통해서 우리 자립준비 청년의 상처받은 마음들, 또 회복되지 못한 정서들을 회복하는 일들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식물과 관련된 다양한 사업들을 하는데 그 중에 벽면 녹화라는 메인 비즈니스가 있습니다. 한쪽 벽면을 식물로 채우고요. 사람이 손대지 않더라도 자동 관수시설, 전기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스스로 잘 자랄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식물이 설치되어 있는 벽은 우리가 시각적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깨끗하고 화사하지만 공기 중에 있는 포름알데히드, 벤젠, 이산화탄소 등을 이 식물이 깨끗한 공기로 바꾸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식물 인테리어로 그 공간을 꾸미기도 하고요. 화분 판매, 화분 임대 등 이런 식물과 관련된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하면서 그 일들을 통해서 자립준비 청년의 안정적인 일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저희 브라더스키퍼는 자립준비 청년을 우대하는 회사입니다. 자립준비 청년을 우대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보육원에서 생활했던 그 경험들이 상처와 아픔으로 남겨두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실제로 자립준비 청년이나 보육원 안에 있는 보호아동들을 지원하는 회사인데, 자립준비 청년의 경험과 사회복지학 박사의 경험을 비교해 놓고 봤더니 사실 학문적으로 준비한 것과 삶으로 살아온 것, 사실 우리 아이들이 삶으로 살아온 이것이 저희 회사에 훨씬 큰 도움이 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에 새마을금고에서 추진한 MG 희망나눔 소셜 성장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면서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는 식물을 판매하는 회사가 아니라 공기를 컨설팅하는 회사가 되는 게 목표인데요. 저희가 공기 컨설팅과 관련된 다양한 제품들을 개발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 MG에서 지원한 지원금을 통해서 이 제품들과 서비스를 더 고도화시킬 수 있었고요. 저희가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공간이 굉장히 비좁은데 저희가 이런 생산한 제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이런 창고를 빌리고 임대하는 데 많은 도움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희 브레스키퍼의 목표는 단순하게 식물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실내 공간의 공기질을 측정하고 그 공기질에 대한 문제를 이 식물을 통해서 적절하게 해결하는 공기 컨설팅 업체가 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많은 실내 공간들을 공기 맛집으로 만들어서 우리 자립준비 청년들이 공기 컨설턴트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저희 브레스키퍼 또 브라더스키퍼의 목표입니다. 모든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내어 보내야 하는 경험들을 하게 되는데요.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은 언젠가는 고아가 됩니다. 우리 자립준비 청년들 또 보호아동들은 모든 사람들이 경험해야 하는 그 경험을 먼저 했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먼저 한 경험들을 통해서 앞으로 동일한 경험을 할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 브라더스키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MG 희망나눔 소셜성장 지원사업 파이팅! 안녕!